결혼, 출산 관련 이야기라 여기 올려봅니다. 제 나이 23살이고 친구 중에 나이에 비해 조금 일찍 결혼한 친구가 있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아이가 생겼고 곧 출산을 앞두고 있어요. 친구한테 출산 선물로 뭘 갖고 싶냐고 물으니 자기는 그냥 마음만 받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친구네 집에 잠깐 놀러 갔을 때 아기용품들이 많았고 다 지인들한테 선물 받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기용품들은 이미 많았고 아이한테 주는 선물도 좋지만 제일 고생한 산모인 친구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하려고 잠을 설쳐가며 찾은 게 튼살크림이었습니다. 출산을 하고 나면 배에 살이 튼다는 말이 많이 들었고 심하게 트시는 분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저는 의미 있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고가의 튼살크림 세트를 편지와 함께 선물했습니다. 카페 같은 곳에서 만나서 직접 전달을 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몸이 많이 필요하다며 자신의 집으로 불렀습니다. 저 포함 4명이서 친구 집을 방문했고 몸이 무겁고 불편한 친구를 대신해서 저희가 음식도 해주고 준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선물 증정식을 할 때 서로 선물을 줬어요. 첫 번째 친구는 아기 옷 세트를 준비했고 두 번째 친구는 아기 옷 세트 산 친구와 같이 가서 아기 신발과 모자를 샀습니다. 세 번째 친구는 우주복을 준비했고 저는 튼살 크림 세트를 준비했어요. 대충 친구들끼리 애초에 뭘 준비한지 알고 있던 터라 저는 옷이나 장난감 말고 튼살 크림을 준비했습니다. 친구가 마음에 들어할 줄 알고 너무 기대를 했어요. 그런데 친구가 제 선물을 뜯어보더니 똥 씹은 표정을 하고는 겨우 이거야? 하면서 약간 기분이 나쁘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순간 웃고 떠들던 분위기는 얼어붙었고 저는 선물이 마음에 안 드냐는 말을 했습니다. 친구는 헛웃음을 치며 선물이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냐며 화를 냈고 같이 있던 친구들이 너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잖아 라고 하면서 애써 상황을 밝게 꾸미려고 했습니다. 친구는 화를 내며 이럴 거면 오지를 말지, 차비 아깝게 너도 참 고생이다 라며 선물을 해준 저를 친구들 앞에서 무안하게 했습니다. 저는 화가 났지만 임산부인 친구한테 화를 낼 수 없어 차분하게 무슨 화나는 일 있냐, 내 선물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냐 등의 말을 했습니다. 이어 친구는 10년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가 고작 선물이라고 크림 쪼가리를 사오는데 화가 안 나겠냐며 어떻게 다른 애들만도 못하냐고 화를 냈고 급기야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친구는 혼자 있고 싶다며 저희를 강제로 내쫓았고 나머지 친구들이랑 집에 가면서 왜 화가 난 건지 생각을 해봤는데 친구들도 이유를 모르겠다며 그냥 제가 참고 넘어가라 하네요. 임산부인 친구한테 화내고 뭐라 해봤자 저만 손해라고 참으라는데 집에 와서 생각을 해봐도 제가 뭘 잘못한 건지 이해가 안 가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전 친구한테 밉보일 짓 한 적이 없습니다.
우주복 선물한 친구가 출산 앞둔 친구랑 감정적으로 싸운 적이 있던 것 외에는 저희 5명이 싸운 적이 없어요. 튼살 크림은 그날 바로 다시 가져왔습니다. 기분이 나빠서 그냥 버릴까 했지만 고가의 제품이라 제가 나중에 쓰던지 다른 지인한테 선물하려 합니다. 보통 출산 선물은 뭘로 하시나요? 튼살 크림 같은 걸 하면 욕먹는 게 당연한가요? 추가 글입니다. 댓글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봤습니다. 댓글 중에 튼살 크림은 막달을 받아봐야 소용없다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3살에 주위에 결혼한 친구가 이 친구 하나였고 임신을 한 친구도 이 친구가 처음이었어요. 친척이나 사촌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데도 저보다 한참 위여서 어른들이 선물해주고 받던 터라 저는 선물을 어떤 걸 해야 하는지 몰랐고 시기 또한 몰랐습니다. 그리고 막달은 이미 살이 틀 대로 텄거나 이미 선물 받은 크림들이 많다고 해도 또 받으면 안 되는 건가요? 만약 둘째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선물을 미리 사놨고 친구 막달 되기 전에 전달하려 했어요. 그런데 친구들끼리 시간도 안 맞고 주말 근무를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다들 직장 생활하느라 시간을 맞추기가 힘들었습니다. 저 또한 직장을 다니는 터라 더 만나기가 힘들었어요. 무엇보다 저희가 시간이 다 되면 몸이 피곤하다고 다음에 만나자고 하거나 오늘은 병원 검진이라 안 된다고 하고 오늘은 시댁 간다 안 된다, 오늘은 친정 간다 안 된다 등등의 얘기들이 오가다 보니 시간이 흘러 친구 임신 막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선물을 늦게 전달한 게 잘못이라면 잘못이지만 선물을 언제 전달하던 정성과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택배로 보내면 얼마든지 보낼 수 있지만 저는 그래도 선물을 택배로 보내는 건 아닌 것 같아 직접 전달을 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른 거고요. 이 일은 주말에 있었던 일이고 친구는 같이 있던 단톡방에서 나가버렸습니다. 다른 친구들 선물도 다시 돌려받았다고 하네요. 친구가 기분이 상했고 선물을 받아서 아이한테 입혀봐야 화날 것 같다고 도로 보냈답니다. 그리고 카톡 상태 메시지로 인정머리 없는 것들과 다른 언니 클래스, 언니 유모차 고마워요 라는 글을 썼습니다. 상태 메시지는 누가 봐도 저희를 겨냥해서 대놓고 저격한 것 같았고 친구들이 모두 화가 났었습니다. 친구들이 단체로 개인톡으로 한소리하고 바로 차단하고 그냥 친구 하나 버린다는 생각으로 저희 4명이서 우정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왜 임신은 친구가 하고 저희가 선물 하나로 고생을 해야 하는 거죠? 솔직히 임신을 저희가 하라고 강요한 적도 없었고 친구가 조금 이른 나이에 결혼 전 임신을 한 건데 선물 제대로 못한 저희가 죄인 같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그 친구 젖병 소독기, 고가의 바운서 혹은 유모차, 카시트 등 값비싼 명품 육아용품이 갖고 싶었던 거 아님? 그나마 옷은 입히면 되는데 크림 보고 터진 거고. 그냥 님이 만만하게 당한 것 같은데 임신 유세 진짜 실례요. 나도 임신하고 애 둘 낳아봤지만 여자들 저러는 거 임신 때문이 아니라 원래 성격에 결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댓글. 일찍이 걸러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저런 애들이 조금 있으면 애 돌이라고 불러서 한몫 챙길 생각하고 쓰니 결혼한다고 하면 애 있다고 안 오거나 5만원 축의하고 애랑 남편 다 끌고 와서 밥 먹고 토킬 스타일이에요. 세 번째 댓글. 유모차가 받고 싶었구나. 참 얼굴들도 두꺼워. 지도 지 친구들 애 생기면 유모차 사줄 것도 아니면서. 잘 걸렀네요. 네 번째 댓글. 그냥 인성이 바닥인 거예요. 중요한 건 선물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인데. 다섯 번째 댓글. 거지 근성도 그냥 상거지 근성이네. 내 손발이 다 부끄럽다. 여섯 번째 댓글. 튼살 크림으로 병신 걸으셨네요. 많이 속상하시겠지만 앞으로 더 엮이지 않게 됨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듯해요. 쓴이처럼 마음 깊고 착한 친구 놓친 걸 후회할 겁니다. 일곱 번째 댓글. 마음만 받는다 하더니 저도 지랄이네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